중국과 러시아를 근접해서 견제하고 억제할 수 있는 나라는 오직 한국뿐이다. 최근 구독자 백이십칠만 명을 두고 있는 해외의 군사 전문가가 한 영상을 게재했습니다. 방금의 발언을 보면 알 수 있듯이 현재 한국은 미국보다 더 가까이에 중국과 러시아라는 나라가 있습니다. 현재 두 나라의 행보는 세계적으로 많은 비난이 이어지고 있는 중인데요. 그렇기에 이러한 두 나라를 억제할 수 있는 나라 중에 지목된 나라가 바로 한국이라는 것에 많은 외국인들의 다양한 반응이 있었습니다. 현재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는 지속적으로 전쟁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로 인해서 세계의 모든 나라들이 놀라고 많은 변화가 생겼는데요. 그런 변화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세계 군수산업입니다. 이미 전 세계의 재무장은 진행하고 있는 중이며 그로 인해서 무기 생산과 수입, 수출이 더욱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는 중인데요. 특히 이러한 세계의 변화는 세계의 모든 나라 중에 한국이 제일 크게 변하고 있는 중입니다. 한국은 이미 이러한 세계적 전쟁이 시작되기 전부터 꾸준하게 무기를 개발하고 생산해오고 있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휴전국가이기 때문입니다. 단어의 뜻 그대로 전쟁을 쉬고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전쟁에 대비를 해야 했으며 그렇기 때문에 무기의 생산 라인 또한 다른 나라에 비해서 더 많은 발전을 이룬 것도 사실입니다. 그리고 특히 북한을 비롯한 주변 나라의 도발에도 대응하기 위해 보다 좋은 성능의 무기를 개발해야 된다는 사명감을 항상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한국의 방위산업은 타국보다 늦게 시작함에도 불구하고 빠르게 앞지르고 나갈 수 있었던 것이죠. 물론 러우 전쟁 상황에서 제일 큰 성과를 이룬 나라는 미국입니다. 지난 여름 미국이 군수산업 분야에서 여러 나라로부터 약 이백억 달러 규모의 계약을 성사시켰기 때문인데요. 세계 최강국인 만큼 미국의 무기들 또한 최고의 성능을 자랑하지만 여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바로 모든 무기를 여러 나라에 수출했지만 가격과 생산 시간은 비싸면서 오래 걸리기 때문이죠. 가격이야 어떻게 해서든지 덜 사면 되지만 문제는 생산 시간이었습니다. 빠른 시일 내로 무기를 도입하지 않으면 주변 적국으로부터 대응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유럽을 비롯한 세계의 모든 나라들이 납기일에 민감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현재 미국의 이러한 단점을 모두 보완한 나라가 유일하게 한국이었습니다. 한국은 빠른 생산 속도와 미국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인해서 시기적절하게 방위산업 물품에 대한 수출을 아주 활발하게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 필리핀은 물론 이집트, 거기에 유럽의 폴란드에도 수백억 규모의 무기 거래가 성사되었습니다. 필리핀, 이집트, 폴란드 외에도 노르웨이, 호주, 아랍에미리트, 핀란드, 에스토니아, 터키 등 다양하게 많은 나라들이 한국의 방위산업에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들 모두 러우 전쟁을 보고 보다 빠르게 자국의 무기를 현대화하거나 보충하는 것이 목표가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현재의 한국은 중국을 넘어 군수 물자와 무기를 가장 많이 수출하는 네 번째 나라가 되었는데요. 한국의 앞은 미국과 러시아, 프랑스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한국 무기의 성능과 가성비는 이미 폴란드의 대량 구매로 전 세계가 확인한 상황인데요. 한국은 무기 산업에 꽤 많은 투자를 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자동화 생산 설비가 갖추어졌기 때문에 타국에 비해서 평균적으로 훨씬 빠른 생산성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럽이나 다른 나라에 비해서 생산 절차에 대해 많이 나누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보다 빠른 진행이 가능하죠. 한국은 약 칠십 년 전 한국전 당시 국토의 대부분이 망가졌습니다. 그렇기에 무기 없이 나라를 지키려면 어떤 비극이 생기는지 알기 때문에 이렇게 무기 개발과 생산에 초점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최근 폴란드 외의 많은 나라들이 한국 무기를 선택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는 빠른 배송이 있습니다. 한국은 거대한 생산 공장이 갖추어져 있고 무기의 현대화는 물론 타이완과 같이 반도체 분야에서는 최고이기 때문에 반도체 부품의 빠른 제공 역시 가능하죠. 미래전의 무기의 대부분에는 반도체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에 반도체는 무엇보다도 무기 생산에 중요한 부품이며 한국은 이미 세계적인 반도체 회사들이 있기 때문에 생산 역시 빠르게 가능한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유연한 대처입니다. 미국은 무기를 제조할 때는 항상 규격대로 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나라에서 미국에게 무기를 산다고 하더라도 그 무기에 자신이 적응해야 되는 불편함이 있죠. 세계에는 다양한 나라가 있듯이 체형이나 몸무게에도 조금씩의 차이점은 있는데요. 그렇기에 성능은 좋지만 사람에 따라 미국의 무기는 쓰기 불편하다는 평가 역시 있었습니다. 그에 비해 한국은 주문한 나라의 사정을 수렴하고 난 뒤에 그에 맞게 제작을 해주는 유연함이 있는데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한국의 무기를 선호하는 나라들이 점점 더 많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바로 한국 무기의 내구성인데요. 항상 다른 무기에 비해서 수명이 길며 많이 사용하는 것에 비해서 오래도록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역시 있습니다. 결국 무기는 소모품입니다. 그렇기에 될 수 있으면 고장나지 않고 오래 쓰는 것이 좋은데 한국의 무기는 이미 성능은 물론 품질로서도 검증받은 셈이죠. 이처럼 한국의 무기 수출로 인해서 유럽을 비롯한 다양한 나라들은 신식 무기로 재정비하고 있는 중이며 러시아는 물론 중국 역시도 쉽사리 다른 나라를 침범할 생각은 못하게 하고 있는 중입니다. 한국은 결국 무기 생산으로 인해서 세계 평화를 유지하고 있는 중이라고 봐도 되는데요. 얼마 전 해외 군사 전문가가 한국의 이런 상황에 대해 설명하자 많은 외국인들의 다양한 의견이 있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는 해당 상황에 대해 외국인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더욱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이 이제 파워 하우스가 되는 거구나. 서구 세계와 한국에게는 참 좋은 소식인 것 같아. 미국이 동맹의 힘으로 한국을 충분히 믿기 때문이지. 그러니 무기도 구입하는 것일 테고 말이야. 미국은 상대를 충분히 믿지 않는 한 무기를 구입하게 허락해주지 않지. 어쨌든 한국은 나토의 일부이고 미국의 동맹이니까 말이야. 정치적인 면에선 중립적인 위치에 있어. 한국이 서구 동맹들의 선구자 역할을 하는 거야. 군수 창고로서 말이지. 그리고 한국 무기들은 이미 세계적인 클래스야. 한국은 강한 국방력만이 나라의 평화를 지킬 수 있다는 걸 잘 아는 거지. 한국 주변에는 다 강한 나라들 뿐이잖아. 중국, 러시아 등등 말이지. 모두를 상대로 전쟁을 치르기도 했고, 이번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많은 나라들이 그 중요성을 더 느끼게 했지. 한국은 그리고 세계에서 군사력으로 가장 강한 다섯 번째인가 여섯 번째 나라이기도 해. 한국은 여러모로 정말 대단하지. 정말 내 말대로야. 평화를 원한다면 전쟁을 준비하라는 말은 정말 명언이야. 내가 말한 대로 한국은 잠재적 침입자들을 상대로 싸울 준비를 하고 있는 거야. 중국이나 일본 같은 곳에서 말이지. 그에 비해 북한은 좀 쉬운 상대 같아. 그러니 한국이 국방력 기준이 더 높은가 봐. 앞으로 한국이 더 좋아질 것 같아. 실은 부분이 별로 없는 몇 안 되는 나라이기도 하고. 케이팝도 좋잖아. 우리 딸도 엄청 좋아해. 한국이 에프에이 오십 제트기를 줘서 필리핀에서도 참 고마워하고 있어. 우리도 방어력에 힘을 써야 하거든. 한국은 우리의 좋은 친구지. 폴란드에서 한국의 사랑과 인사를 보내고 싶어. 스웨덴도 엠엘알에스를 구입하려고 하는데 아마 구입처는 한국이 될 것 같아 보여. 캐나다 국방부도 이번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많은 교훈을 얻었지. 우리도 새 무기들을 준비해야 하고 말이야. 그런 면에서 한국 기술력은 캐나다 군대의 현대화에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 한국이 폴란드의 기술만 전해주는 건 아니야. 우리 마음을 정말 잘 알고 있어서 더 그런 거지. 한국은 한반도에 제한된 전쟁에 대해 생각해온 것 같아. 그래서 폴란드가 주요 외국 무기 공급처가 되기를 바랬고 이제 서로를 존중하고 있어. 한국이 무기를 빠르게 만들 수 있는 이유 중 하나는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로봇 산업을 적용해서 그래. 그래서 제조 과정이 남들보다 훨씬 빠른 거지. 필리핀도 한국이 우리 무기를 현대화하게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하고 있지. 북한과 미국은 한국이 더 강하고 현대화된 무기 산업을 발전시키도록 장려했다는 거구나. 그리고 러시아가 유럽 나라들에게 한국에서 만든 무기를 사서 현대화하게 만들고 말이야. 한국 무기가 한국 자동차만큼 정교하고 효율 좋다면 누구든 안 살 이유가 없을 것 같아. 난 기아 에스유브이를 십이 년간 탔는데 최근에 새로운 기아 차를 구입했지. 그리고 정말 모든 게 새롭고 잘 되어 있어서 놀랐어. 거기다가 가격은 또 아주 합리적이야. 기능과 가격 면에서 다 좋으니까 포기할 이유가 전혀 없는 거야.
미국과 한국은 동맹이야. 우린 무기도 같이 만들고 잘 지내지. 무기 판매를 하려면 정치적인 제약이 꽤 문제가 되는 편이지. 그래서 독일과 같은 대다수의 유럽 국가들은 뭘 하나 사려고 해도 이것저것 걸릴 때가 많지. 하지만 한국은 그런 유럽에게 있어 유일하게 돈만 제대로 지불하면 그 어떤 지시도 받지 않아도 되는 나라이지. 그러니 서로에게 윈윈하는 거야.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